바로 이전 영상에 미중 무역전쟁으로 베트남이 수혜를 보고 있다고 말씀드렸었는데요. 트럼프 대통령이 곧바로 다음 타겟을 정한 것 같습니다. G20를 앞두고 일본으로 출발하기 전 베트남에 대해 가장 나쁜 착취자라고 말하면서 베트남이 엄청 이득을 보고 있다라고 전했습니다. 그리고 인도, 독일에 대해서도 협상이 필요하다며 직격탄을 날렸는데요. 뿐만 아니라 이번 G20 의장국인 일본에 대해서도 미일 안보조약을 언급하면서 미국에게 불리하게 맺어졌다고 강하게 비판했습니다. 현재까지의 상황이 어떻게 되고 있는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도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세상 모든 잡다한 지식을 알려드리는 잡식왕입니다. 이번 G20 정상회의에서 의장국인 일본이 설정한 의제는 세계 경제와 무역, 환경, 여성, 보건 등 8개 분야입니다. 이 중에 제일 사람들의 관심을 끌고 있는 것은 경제와 무역 분야인데요. 미중 무역전쟁의 담판이 이번 정상회의에서 일어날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미중 정상회담은 6월 29일 오전 11시 30분에 한다고 알려졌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일본으로 출발하기 전 인터뷰에서 합의하지 못한다면 관세를 부과하는 것밖에는 없다라고 말했습니다. 시진핑 주석과의 협상에서 합의점이 보이지 않을 경우 3천억 달러 규모의 중국산 제품에 관세를 부과하겠다는 최후 통첩을 보낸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여러 외신들에 따르면 미국과 중국이 휴전을 할 것이라고 보도한 내용들도 많은데요. 하지만 이전과 같이 당일날 반전이 있을 수도 있다며 끝까지 긴장의 끈을 놓지 말아야 한다는 내용들도 있습니다. 그리고 트럼프 대통령의 칼끝은 중국 이외의 다른 국가들에게도 겨누고 있는데요. 중국의 세력 확장을 견제하기 위한 파트너였던 인도 총리와는 관세 문제를 협의하기로 했습니다. 그리고 나토 회원국의 방위비 분담금 문제도 거론하면서 독일에게 압박을 가하기도 했는데요. 그리고 트럼프 대통령은 폭스 비즈니스 인터뷰에서 중국에서 많은 기업들이 베트남으로 이전한다는 질문에 베트남은 중국보다 훨씬 더 미국을 이용하고 있다. 모든 국가들 중 최악의 착취자라고 맹비난했습니다. 베트남은 지난해 미국과의 무역에서 395억 달러, 한화로 약 45조 원에 달하는 흑자를 냈는데요. 1년 만에 40%가 증가하면서 미국과 교역하는 국가들 중 가장 높은 흑자 폭을 기록했습니다. 그러나 미국 월스트리트 저널에 따르면 사실상 베트남의 무역 흑자는 중국에 의해서 만들어진 것이라고 전하고 있습니다. 수십억 달러 규모의 중국산 제품이 베트남을 거치며 원산지를 세탁해 미국에 들어가는 방법으로 미국이 중국에게 매긴 관세 폭탄을 피해가고 있다고 보도했는데요. 작년 베트남의 수입 수출 내역을 보면 중국으로부터는 수입이 엄청나게 늘고 미국으로는 수출이 급상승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그 중에 특히 IT 관련 제품은 중국에서 80% 수입이 증가했고 미국으로는 70% 정도 수출이 증가했습니다. 사실상 트럼프 대통령이 베트남을 지목한 것도 결국 중국에 대한 압박일 것이라는 시각도 있습니다. 그 다음으로 G20 의장국인 일본에게도 화살이 돌아갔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미일 안보조약이 미국에 불리하게 맺어졌다고 비판했는데요. 일본이 공격을 받으면 미국은 함께 싸워야 한다라고 밝히면서 그러나 미국이 공격을 받으면 일본은 소니 텔레비전으로 지켜보면 된다라고 전했습니다. 미일 안보조약은 1960년 1월 체결된 것인데요. 일본이 침공을 당하면 미국은 군사적으로 자동 개입해야 한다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 반대로 미국이 공격을 당할 때는 일본 자위대가 미국을 지원하도록 하는 의무는 없는 것으로 규정되어 있습니다. 블룸버그 통신은 여러 소식통을 인용해 트럼프 대통령이 최근 측근들과의 대화에서 미일 안보조약 폐기를 언급했다고 보도했습니다. 이에 대해 스가 요시히데 일본 관방장관은 27일 브리핑에서 전반적으로 미국과 일본 양측의 균형이 잡혀있다라며 재검토가 필요 없다라는 듯한 입장을 보여줬는데요. 뿐만 아니라 아베 총리도 27일 시진핑 주석과 정상회담을 하면서 중국과의 관계가 정상 궤도로 올라왔다면서 영원한 이웃 국가로 정의하는 등 관계 개선에 공을 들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베 총리는 시진핑 주석에게 내년 벚꽃 필 때 국빈으로 모시겠다라고 말했고 시진핑 주석은 정말 좋은 아이디어라면서 화답하기도 했다고 합니다. 지난달까지만 해도 트럼프 대통령 옆에 붙어서 친밀함을 과시했던 것과는 반대로 시진핑 주석에게 이러한 모습을 보이면서 미국과 중국 사이에서 양다리 외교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일본의 이런 외교 행태는 매일매일 입장이 달라지는 것 같은데요. 곧 트럼프 대통령을 만나는 자리에서도 또 다른 모습을 보여줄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일본은 G20 공동선언문에 보호무역에 반대한다라는 문구를 빼고 자유무역 촉진이라는 문구를 넣으면서 미국이 싫어할 것 같은 문구를 제외하면서 미국의 눈치를 보고 있습니다. 아베 총리는 지난 회담 때 미일 무역협상 타결 시점을 7월에 있는 참의원 선거 이후로 유예받은 상황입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참의원 선거를 앞둔 아베 총리의 정치적 상황을 잘 알고 일단 봐준 것인데요. 이번 미일 정상회담에서 트럼프 대통령이 무역 문제와 방위비 분담 문제를 공개적으로 압박할 경우 아베 총리는 선거에 큰 리스크로 작용할 수 있게 됩니다. 이번에 미일 안보조약 폐기 카드를 들고 나온 것도 향후 일본에게 더 큰 압박을 주겠다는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6월 28일, 29일 이틀간 열리는 G20 정상회의에서 각국의 외교가 어떤 식으로 펼쳐질지 잘 지켜보고 그 결과도 다음 영상으로 전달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더 많은 잡다한 지식들이 궁금하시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알림 설정도 해놓으시면 더 빠르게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